여러분 안녕하세요. 여행을 가고 있습니다. 이사 온 지 첫 여행인 것 같은데 아무튼 그래서 기분이 좋네요. 저희는 지금 대구 쪽으로 가고 있어요. 포항을 가려고 했는데 대구에 들려서 또 누구를 만나고 또 가야 되기 때문에 아무튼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것은요, 이거예요. 뭐냐면 문의가 왔는데, 무슨 문의가 왔냐면 애가 평소 때도 되게 공부를 못하는 애야. 응? 말도 더럽게 안 듣고 뭐 이런 애인데 또
300m 앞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또 어떤 기질이 있냐면 말도 안 듣고 그냥 slow learner에다가 공부도 안 하고 그냥 선생님이 얘 가르치기 정말 힘든 그런 아이인데, 얘가 또 이렇게 잘 쉰다는 거예요. 뭐 이러저러한 이유로. 그런데 이번 방학 때도 2달 쉬다 들어오겠다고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나 봐요. 선생님이 생각해보면 이런 애가 2달 쉬다가 들어오면 다시 리셋돼서 들어오기 때문에 정말 다시 가르치는 것도 정말 힘들고 이제 이런 상황이에요. 이런 상황 속에서 이 선생님은 단호하게 다시는 못 들어온다, 쉬게 되면 뭐 이런 식으로 말하는 것이 나은가 아니면 어떤 것이 나은가 이렇게 문의를 주셨는데, 저는요 이제 일단 나이가 드니까 뭔가를 완곡하게 말한다거나 강경하게 말한다거나 이런 것을 할 때도 은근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요. 아무튼 내 건강에 더 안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선생이 열정이 있는 것도 젊어야 있는 거지, 젊어야 완곡하게 말하고 뭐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거지. <laughs> 나이 들고 이제 좀 힘들고 이러면요, 정말 그런 것도 좀 뭔가 완곡하게 말하거나 이런 게 더 힘들다는 것을 알았어요.
300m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몸에도 힘들고 별로 안 좋다는 것을 알았어요. 그러니까 그냥 스무스하게 이렇게 웬만하면 그냥 넘어가고, 이게 오히려 더 좋다는 것을 알았는데, 그래서 그 선생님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그냥 잘 쉬다 오라고, 웃는 얼굴로 쉬겠다고 그러면 아 그러냐고, 뭐 쉬다 와라 뭐 이런 식으로 오케이를 해주라고 그랬어요. 근데 그 이유는 두 가지가 있어요. 두 가지.
첫 번째 이유는 뭐냐면 그런 류의 아이들은 나가면 나갈 때는 뭐 한 두 달 쉬다가 올게요 이렇게 말하지만 결국은 안 돌아오는 애들이 많아요. 예, 결국은 안 돌아오는 애들도 많고, 그러면 뭐 안 돌아오면 뭐 좋은 거지 뭐. 선생님도 좋은 거지 뭐. 스트레스 받을 일 없어지고 좋은 거지. 그런데 만약에 두 번째 경우 얘가 나갔는데 정말 두 달 쉬고 들어온다고 연락이 왔어. 그러면 일단 그거는 그때 되어서 생각을 해보자고요. 그때 돼서. 그러니까 선생님도 이렇게 못하고 뭐 이런 애 가르치기 좀 힘들었잖아요. 근데 그 애가 한 두 달 정도 쉰다고 했을 때 쉬는 동안 선생님은 그래도 좀 몸이 좀 편하지 않겠어요? 그런데 그래서 한 두 달 정도 지나고 보면은 또 선생님의 마음도 달라질 수도 있다. 그러니까 인간은 항상 마음이 달라질 수 있는 존재다라는 것을 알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두 달 동안 걔가 없는 이런 학원 라이프를 즐기시고 얘가 정말 두 달 후에 들어온다고 했을 때 선생님이 그때 생각해서 내가 얘를 다시 받아도 될 것 같다. 그러면 그때 들어오라고 반갑게 맞이해 주는 거고, 만약에 그때 얘가 들어온다고 정말 했는데 그때 뭐 나는 얘가 아쉽지도 않고 그리고 얘가 다시 들어오는 게 싫고 뭐 이런 식으로 만약에 생각이 들면 그때 그냥 그 부모님께 그냥 이렇게 둘러대세요. 그 타임에 꽉 차가지고 이제 들어올 수가 없다 애들이 뭐 이렇게 말하든가, 아니면 건강이 좀 그래서 이제는 뭐 더 이상 애들을 좀 받을 수가 없다라든가, 그때 둘러대면은 그거 가지고 뭐 뭐라고 할 뭐 엄마도 없고 학생도 없고. 예, 그래서 그러니까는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 뭐냐면, 그런 학생이 있을 때는 아 너무 싫고 막 이러지만 또 그런 학생이 또 없고 학원에 애들도 없고 만약에 뭐 이런 상황이 된다면 나중에는 그런 학생이 아쉬울 때도 있을 거란 말이죠. 예. 그러면 받는 거예요. 그냥 들어온다고 하면 그냥 받는 거고, 한 두 달 정도 지났는데 아 여전히 나는 얘를 받을 생각이 없고, 얘를 받으면 너무 피곤할 것 같고 너무 또 감정 노동이 될 것 같고 뭐 이런 식이 된다면 그때 가서 이렇게 적당하게 둘러대는 게 낫지 않을까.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그러니까는 제가 지양하는 것은 안 돼! 한 달이라도 쉬면은 다시 못 들어와! 뭐 이렇게 완강하게 완곡하게 표현하는 것은 나가면서도 기분 나쁘고, 그러면 나가면서도 뭐 좋은 말 안 나올 거 아니에요. 뭐 주위 사람들한테도 그렇고, 그러는 것보다는 그냥 그렇게 최대한 그냥 부드럽게 내보내자.
300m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그리고 들어올 때는 다시 한번 생각하자.
600m 앞에 졸음 쉼터가 있습니다.
다시 들어올 때는 그때 가서 생각하자. 그때 가서. 그래서 그때 내 뭐 상황에 맞게 그때도 최대한 부드럽게 이렇게 지나가면 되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300m 앞에 졸음 쉼터가 있습니다.
예, 여러분 좋은 주말 보내세요.